엔씨
윤형준!
자, 우리 팬분들의 목소리가 필요합니다. 가봅시다. 엔씨
윤형준!
엔씨
윤형준!
엔씨 노래 박수! 자, 요즘 윤형준 선수 타격감 좋습니다. 또 하나 날릴 수 있도록 윤형준 하면 외야를 가리킵니다. 세리라 윤형준! 세리라! 윤형준! 세리라! 윤형준! 자, 우리들의 마음을 담아서 갑시다. 한 손 들고! 안타!
윤형준! 안타! 윤형준!
자, 괜찮아요. 우리 다음 타석에 멋진 타격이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윤형준 화이팅! 칠 번 타자 삼루수 서호철! 칠 번 타자
서호철!
누구?
서호철!
엔씨
서호철!
다이노스
서호철!
자, 자, 모아서 빠세 호! 에이, 빠세 호! 빠세 빠세!
박세현!
안 들려요.
박세혁!
빠세호 빠세호.
박세혁! 엔씨 박세혁! 엔씨 박세혁! 아빠마니 박세혁! 바이더스 박세혁! 엔씨 박세혁!
왜 목소리가 작아졌지?
엔씨 박세혁!
자, 목소리 모아서
아빠마니 박세혁!
피하세요, 피하세요.